예, 오늘은 모음 우가 들어가는 글자들에 대해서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의 특징을 보게 되면 정자에서는 우리가 가로획을 긋고 그 다음에 세로획을 이렇게 연결하는데 이것을 흘림으로 바로 이어서 쓴 거죠. 그렇게 해서 앞에 자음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요 시작 머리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어지듯이 아랫부분이 살짝 밖으로 이렇게 나오도록 세워주는 것이 좋고요. 그런 다음 여기에서 붓끝이 빠지지 않도록 중심을 들어서 점점 가늘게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로획 이어주듯이 연속적으로 가면 모음 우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만들어 보면 내려와서 살짝 누르고 세워서 중심을 위로 올리고 그 다음 살짝 들어서 가늘게 누른 다음 꺾어서 세로에 가듯이 세워서 짧게 짧게 빼주면 우의 특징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자는 요 기준선에 세로획의 끝이 일치되도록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주고 구가 될 때는 기역의 머리는 윗머리가 반달 모양으로 아래가 직선이고 위가 반달 모양으로 만들고 그 다음 여기서 붓을 살포시 꺾어서 점점 가늘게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요 붓의 움직임이 뒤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뒤틀리지 않도록 중봉을 취해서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붓을 수평으로 놓는데 반달 모양이 되도록 해서 아랫부분이 직선, 그 다음 여기서 붓을 세워주고 중심을 완전히 꺾죠.
그런 다음 점점 가늘게 내려주게 되면 기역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이제 나중에 가로로 획이랑 만나는 부분이 요 자음의 머리와 중심을 이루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조금 앞으로 나갔는데 너무 앞으로도 가지 말고 너무 뒤로도 가지 말고 윗자음과 중심에 위치하도록 해주면 구가 균형 잡히게 되겠습니다. 눈은 특별히 어렵지 않습니다. 니은에다가 그 다음 요 끝부분에서는 요런 끝부분들은 호획이라고 하는데요. 자연스럽게 이어져도 되고 그 다음 깨끗하게 마무리를 하고 찍고 모아서 붓을 떼고 이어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물론 자연스럽게 이렇게 흐름이 이어지는 건 괜찮고 일부러 드러낼 필요는 없고 흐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기분이 있도록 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도 마찬가지 뒷부분을 일치를 시키고 머리를 만든 다음 아랫부분은 약간 둥그러지죠. 둥글게 해서 뒷부분 일치시켜서 누르고 그 다음에 끝은 이렇게 이어줘도 되고 그 다음 깨끗하게 마무리를 할 때는 찍어서 그 흐름만 이어서 연결이 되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루도 마찬가지죠. 뒤쪽 줄 맞추고 자음의 특징을 살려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무자도 마찬가지인데 무자는 요 뒷부분이 요 부분보다 살짝 나온다 했습니다. 그래서 윗머리 부분의 끝이 요 줄을 맞추고 아래쪽 점은 살포시 나가도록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이어줄 때도 호획으로 가볍게 이어줘야지 실제 획보다도 굵게 표현되는 것은 거칠어서 좋지를 않겠습니다. 그러니 가볍게 이어주거나 끝을 그냥 가지런하게 끊어서 이렇게 이어짐이 없이 그 흐름만 연결되도록 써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 그렇게 될 때 요 앞 그 가로획의 끝부분이 살포시 이렇게 드러날 수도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요 정도로 드러나는 것은 괜찮겠습니다. 너무 거칠지 않도록 흐름이 이어지게 해주면 되고, 부자도 마찬가지죠. 요 기준선에 자음의 끝과 우가 만나도록 하고, 그 다음 여기서 우자의 가로획은 전체 요 기준선에 비해서 앞쪽으로 조금 나오게끔 씁니다. 그러니까 긴 가로가 되죠. 오자 할 때는 짧은 가로, 우가 될 때는 요 아래 획이 있으니까 요것을 좀 길게 해줘야만 글자의 특징이 잘 산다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붓을 전환할 때 끝을 잘 세워서 정리하시면 우의 특징을 잘 살린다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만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이어져 오고 누른 다음 정확하게 들고 다시 들어서 누르고 붓을 안으로 꽂고 내려주고 세워주면서 가늘어지게. 예, 이렇게 하면 모음 우자가 되고 자음에 따라서 연결시켜주면 그 흘림의 맛을 잘 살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모음 우가 들어가는 글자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